여러분, 중대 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달 1일부터 한국은행이 화폐개혁을 단행한다고 합니다. 지금 갖고 계신 돈은요, 내년 7월 1일부터 쓸 수 없고요. 통장에 들어있는 돈은 앞으로 50%만 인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사실이 아닙니다. <laughs> 화폐개혁을 얘기했는데요. 기분이 어떠셨어요? 오늘 그 화폐개혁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코로나19 위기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화폐 발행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조사에 따르면 미국, 중국, 호주, 뉴질랜드, 스위스 이런 나라는 화폐 발행액이 2배가 늘었고요. 그 정도는 아니지만 한국, 일본, 유로 지역, 캐나다도 상당 수준 늘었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사람들이 코로나19 위기에 현찰을 찾을까요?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 혹시 급하게 돈 쓸 일이 있지 않을까 해서 예비적 동기로 현찰을 찾아놓고 집에 쌓아두고 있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유럽하고 일본은 주로 고액권 위주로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우리나라도 지금 5만 원권이 집 나간 신사임당이 안 돌아오고 있다고 지금 보도가 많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사실 큰 문제는 없습니다. 부자가 자기 돈 많이 찾아놓고 있는 게 문제가 될까요? 그런데 지금 한국은행의 다른 조사에 의하면 우리들 지갑 속에 갖고 다니는 돈이 평균 5.3만 원이라고 합니다. 돈 많은 사람도 기껏해야 6만 원, 7만 원을 넘지 않는다고 하니까 사실 갖고 다니고 있는 돈은 얼마 되지 않아요. 그러면 5만 원권 중심으로 해서 그 많은 돈은 어디가 있는 걸까요? 은행의 화폐 공급이 줄어듭니다. 은행에 예금을 맡기면 그 돈으로 기업들 대출을 해줄 텐데 그 돈이 그냥 사장돼 버리는 거지요. 그러나 지금 정부가 가계부채를 줄이고 있는 판에 좀 그런 일이 있으면 큰일 날까요? 하지만 그걸 심각하게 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한 100년 전쯤에 실비오 게셀이라는 오스트리아 사람이 돈이 한번 나갔다가 들어오지 않으면 소비나 투자로 연결될 그 자본이 줄어드는 거니까 결국은 국민들이 궁핍해지고 그것은 희소 자원을 갖고 있는 자본가들의 힘을 더 키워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유의 유통기간이 있듯이 돈에도 유통기간을 두자. 일정 기간 지나가면 돈을 못 쓴다. 해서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일주일 만에 한 장씩 쿠폰을 1원, 100원이면 1원씩 1원씩 이렇게 가치가 줄어들게 만드는 희한한 형태, 쿠폰 형태의 돈을 만들었다고 해요. 1년이 52주니까 결국 마이너스 5.2%의 이자가 붙는 그런 돈을 만든 것이지요. 참 기막힌 발상인데 그 발상이 100년 뒤에 유럽과 일본에서 지금 마이너스 금리 정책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소비나 투자가 줄어드는 것보다는 사실 더 큰 문제가 있지요. 이렇게 현찰이 너무 많이 돌아다니는 것은 탈세나 자금 세탁, 음성 거래가 늘어난다는 상징이니까 각국 정부가 보기에는 좋은 일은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그 5만 원권이 많이 발행됐다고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신용카드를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현찰 이용도는 세계에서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일본, 스위스 같은 나라가 명목 GDP 대비 현금 사용 비율이 훨씬 높거든요. 그런 나라는 약구자 자금이라든지 이런 음성적인 거래가 많다는 이야기죠. 해결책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어떻게? 강제로 돌아다니는 현금을 다시 제도권으로 흡수시키고 일정 기간 돈을 못 쓰게 하는 이른바 화폐 개혁입니다. 그리고 일정 기간 동안 금리를 안 주거나 아니면 조금의 금리만 주는 강제적으로 예금에다가 돈을 집어넣으면 그게 강제저축이 되겠죠. 그런 것은 약간 사유권 재산을 침해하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선진국에서는 하지 않습니다. 미국은 건국 이래로 200년 동안 한 번도 그런 일을 해본 적이 없고요. 대부분의 경우 화폐개혁하는 나라는 인플레가 50%, 100% 되는 아시아, 아프리카, 중남미 국가들에서 많이 실시되었습니다. 우리와 제일 가까운 나라 북한도 지금까지 5차례 화폐개혁을 했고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지난 2009년에 그 마지막 제5차 화폐개혁이 실패해서 박남기 노동당 계획재정부장이 총살된 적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화폐개혁은 잘못하면 정권이 흔들릴 정도로 그렇게 위험한 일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는데, 재밌는 것은 북한은 화폐개혁을 하면서 그 이름을 화폐교환사업, 굉장히 좀 겸손한 이름을 붙였고요. 우리나라는 지금까지 두 차례 화폐개혁을 하면서 화폐개혁입니다. 화폐개혁, 리폼이라는 아주 폼나고 무시무시한 이름을 붙였습니다. 1차 화폐개혁은 6.25 전쟁이 아직 끝나지도 않았던 1953년 2월 15일 대통령 긴급명령 제13호 긴급통화조치, 이런 엄청난 이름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때 구 100원을 1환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이제 교환해 줬는데요. 그때 얼마나 급하게 화폐 개혁을 했는지 새로 나온 돈에 보면 한글로는 원이라고 쓰고 한자로는 환이라고 쓰는 이런 혼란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그 돈 인쇄를 미국에다가 인쇄를 맡겼는데 미국 사람들이 그냥 되는 대로 자기네들 정보 갖고 만들어가지고 원과 환도 구분을 못한 것이죠. 그런 혼란 속에서 아무튼 제1차 화폐개혁이 전쟁 중이던 53년에 있었는데 사람들은 돈만 바꿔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내렸던 조치는요. 첫째, 갖고 있는 모든 돈은 자유계정과 특별계정으로 나누어서 입금을 한다. 자유계정에다 집어넣은 돈은 소득에 따라 재산 상태에 따라 그 비율이 정해져 있었는데 자유롭게 인출을 할 수 있는 요구불 예금이었고요. 나머지는 짧게는 1년, 길게는 3년 동안 강제저축을 시켰습니다. 목적은 인플레이션을 막겠다. 돈을 덜 쓰도록 하겠다. 이거였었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화폐개혁은요. 5.16 군사정변이 일어나고 난 직후인 62년 6월 10일에 그때도 이름이 긴급통화조치법이라는 이름으로 한밤중에 의결을 해가지고 그 다음날부터 실시가 됐는데 그때는 9, 10환을 1원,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화폐단위입니다. 그렇게 바꿨습니다. 그때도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국내에서 돈을 찍자니 비밀이 유지가 될 것 같지 않아가지고 인쇄를 영국에다 맡겼거든요. 밑에다가는 한국조폐공사 제조라고 썼습니다. 그건 거짓말 아닙니까? 영국에다 맡기면서 조폐공사가 찍었다고 하고. 그것도 사람들은 아, 새 돈이, 큰 돈이 새 돈으로 바뀌었다 이렇게만 기억을 하는데요. 당시 박정희 군사정부가 노렸던 것은 국민들 장롱 속에 있는 돈을 흡수를 해서 이걸 산업자금화하겠다. 그래서 강제저축의 목적을 뒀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 예금 30만 환을 기초공제한 후에 30만 원까지는 오케이. 그걸 넘어서면 35%는 1년 미만의 예금, 그 다음에 40%는 3개월 이상 6개월 미만의 예금, 봉쇄예금 계정이라는 것을 만들어가지고 돈을 못 찾아 쓰게 했어요. 국민들이 난리가 났죠. 내 돈 내가 못 찾았으냐. 한 달 뒤에 7월 13일 날, 6월 10일에서 7월 13일이니까 한 달 사흘이네요. 이따가 긴급 금융조치법에 대한 봉쇄예금에 대한 특별조치법 이런 걸 만들어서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묶어놓은 예금 마음대로 찾아가. 이렇게 해서 한 발 물러섭니다. 결국 정부가 실패한 것이죠. 그 바람에 원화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나빠져가지고요. 외환 보유고가 막 확 줄어듭니다. 사람들이 아유, 우리나라 원화 못 믿겠다. 차라리 달러를 갖다 놓자. 지금 북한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외환 보유고가 고갈이 돼가지고 우리 한국이 마지막에는 IMF에 가서 긴급 구제금융을 받으라고 접촉을 하는 그런 일까지 벌어졌는데요. 1, 2차 화폐 개혁은 헌돈을 새 돈으로 바꾸는 것뿐만 아니고 일정액 이상의 예금은 강제 저축을 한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폐개혁이라고 하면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불편하고 놀랍고 충격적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은 바로 그 두 차례의 강제 저축 때문에 그런 건데요. 제가 그래서 결론적으로 드리는 말씀은 과연 그 화폐개혁이라는 이름이 맞았느냐? 53년도 그렇고 62년도 그렇고요. 우리가 참고했던 것은 1946년에 일본의 currency reform, 1948년 독일의 monetary reform을 가지고 온 건데요. 그때 독일과 패전국이었죠. 독일과 일본이 리폼이라고 쓴 이유가 있었습니다. 두 나라는 전쟁, 제2차 세계대전을 진행을 하면서 지금의 북한처럼 폐쇄 경제를 지향하고 우리식대로 살자, 우리식대로 전쟁을 준비해서 외국과 싸우자 이래가지고 강력한 계획 경제를 하면서 정부가 가격을 통제하고 노동을 제약을 하고 경쟁을 못하게 했었습니다. 미군이 점령한 다음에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강력한 계획 경제를 시장 경제로 바꾸고 노동시장을 개혁을 해서 노조를 만들게 하고 재벌이나 카르텔을 해체한다. 이런 차원에서 순차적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노동개혁이 있었고 토지개혁이 있었고 재벌 해체가 있었고 그 마지막 그 시리즈의 마지막이 화폐 교환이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화폐 교환이라고 그러는 것은 전체적인 맥락에서는 리폼이었지만 우리가 두 차례 했었던 이 화폐 교환은요, 북한식대로 화폐 교환 사업이 맞습니다. 그걸 너무 과장되게 개혁, 화폐 개혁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충격을 먹는 것이거든요. 두 번째 실수한 게 있어요. 그때 독일이나 미국 법을 잘못 베껴가지고요, 화폐 단위라는 말을 쓰는데요. 화폐 단위라는 말은 지금 한국은행법 47조의 2에도 들어가 있는데 그거 웃긴 말입니다. 무게, 시간, 길이 이런 거는 단위가 있죠. 국경을 넘어서 전 세계가 같이 쓰니까. 근데 언어의 단위, 음식의 단위 이런 게 있나요? 야, 니네들이 먹는 주식이 뭐야? 그럼 빵이야, 뭐 밥이야, 국수야 그러지 너희 나라 음식 단위가 뭐니? 야, 미국 사람이 쓰는 언어의 단위가 뭐니? 이렇게 물어보면 바보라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화폐도 그런 겁니다. 화폐는 이름이 있는 것이지 단위가 있는 게 아니죠. 화폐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각국 중앙은행 법이나 화폐법을 보면 denomination, 이름이란 말을 쓰고요. 그거를 1000대 1로 바꾼다고 그러면 redenomination, 화폐 개칭, 개명이죠. 화폐의 개명. 그렇게 쓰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내년 2022년 1월 1일부터 혹시 정부와 한국은행이 헌돈을 새 돈으로 바꾸는 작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건 화폐 개혁이 아니고요. 화폐 개명입니다. 너무 놀라실 필요가 없고요. 1962년 제2차 화폐개혁이 실패했듯이 우리나라는 경제 규모가 커서요. 더 이상 화폐개혁은 충격적인 조치는 불가능합니다. 앞으로 만약 하게 된다면 유럽이 그랬던 것처럼 의회가 결정을 해서 2025년부터 지금 쓰고 있는 1,000원을 1환이 됐든 1 돈이 됐든 이런 걸로 바꿨습니다 하고 예고하는 방식이 되겠고, 국민의 대의기관인 의회의 힘에 의해서 예고된 방식으로 큰 충격 없이 진행이 되는 게 앞으로 있을 화폐의 개명입니다. 너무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조선시대에는 전이라는 단위를 썼지 않습니까? 전은 킬로그램이나 파운드처럼 무게의 단위였고요. 일제강점기가 시작되면서 일본이 자기네들이 쓰고 있는 옌, 그걸 갖고 와서 원이라는 이름을 썼다가 그 다음에 53년에 이승만 대통령의 화폐 개혁을 하면서 환으로 바뀌었다가 다시 62년에 순우리말 원으로 바뀌어서 우리나라는 원, 환, 원, 대한민국 건국 이후에 세 가지 종류의 화폐 이름을 썼는데요. 환은 어느 날 갑자기 그냥 만든 거는 아니고요. 사유가 있습니다. 강태공, 이 주나라를 자기 사위 문왕과 함께 만들면서 화폐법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화폐법을 만들면서 지금부터 중국 주나라에는 6개 부처를, 9개 부처를 둔다. 각 부처는 자기가 필요한 돈을 각자 만들어서 쓴다. 그러니까 국방부는 국방부 돈을 만들고 기재부는 기재부 돈을 만들고 이렇게 9개 부처에다가 권한을 준 것이죠. 그래서 그 돈을 만들면 너희들은 두루두루 그걸 나누어서 골고루 써라 하는 의미에서 만든 법이 구부환법이고요. 그 환은 동그랗다는 뜻이 아니고요. 서큘레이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돈을 돈이라고 합니다. 돈은 돌고 도는 거잖아요. 그래서 환이라는 이름은 의외로 깊은 철학을 갖고 있고요. 돈은 고이면 썩는다, 돌아다녀야 된다 이런 뜻을 갖고 있고, 원은 좀 무식한 이름입니다. 일본이나 중국 사람이 보고 어? 스페인의 돈은 동그랗게 생겼네? 우리는 가운데가 뻥 뚫렸는데 네모나게. 이래서 원을 붙인 거거든요. 그래서 원은 좀 물질지향적인 이름이고 환은 깊은 철학을 갖고 있어가지고 저는 환이라는 이름을 좋아하고요. 앞으로 새로운 화폐 명칭이 나오더라도 그런 좀 철학적인 의미를 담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제안, 돈은 어떻습니까? 환의 순우리말, 돈 돌고 돈다. 너 돈 좀 빌려줄래? 얼마? 아, 1000돈. 이렇게 말이죠. <laughs> 그건 전에 제가 담당했던 일이기도 한데 그 자체는 대하 드라마예요. 정부의 힘에 의해서 지금 뭐 종이돈을 만든 지가 지금 수천 년이 됐는데 그걸 다 없애고 디지털 형태로 돈을 찍는다. fancy하기는 한데 온 국민이 그러면 PC나 스마트폰을 갖고 다녀야 되잖아요. 그러면 중앙은행이 그거 다 나눠줄 건가? 하는 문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건 정말 대하 드라마니까 다음 기회에.